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MC 와십니다.
저는 MC 가방끈!
이군요. 네.
그렇네요. 바캉스데이.
네, 오늘 해볼 게임은 뭐죠?
예, 오늘 해볼 게임은 슈퍼 헥사곤.
그 이름도 유명한 슈퍼 헥사곤.
그렇죠. Tap to start 스타트를 해보겠습니다.
Tap to Start를 하기 위해서, 예.
오케이, 좋아. 좋아. Difficulty가 뭐죠?
예, 난이도죠.
난이도죠. 그렇죠.
근데 원래 지금 아무 소리 안 나나요?
어? 그렇네. 아, 지금 원래 아무 소리가 안 납니다.
그렇죠.
예. 좀 이따 이제 신나는 음악이 퍼져야 되기 때문에.
좋군!
조건! 아, 조건! 어쨌든.
나, 좋군!
이 difficulty가 hard인데 그러면 좀 더 쉬운 거를 해봅시다.
그렇죠.
그리고 옆으로 넘겨 없어!
Locked!
왜냐면 <laughs> hard가 처음이거든.
그렇군!
<laughs> Difficulty 최소가 hard입니다.
그 다음은 뭐죠?
그 다음은 hard, 그 다음은 hardest, 그 다음은 locked.
Harder. Hardest. 그 다음은 뭘지 정말 궁금해요.
예, 뭐.
핵 harder? Nuclear harder?
Hexagonist가 최고니까 hexagonist니스트 뭐 그 정도 되겠네요.
고니스티스티스트.
그렇겠다. 영어를 못하는 관계로. 자, 그러면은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 Tap to start.
Tap to start, start! 갑니다.
예. 좋아. 뭐죠?
아, 지금 좀 적응을 못해서 저 집중해야 되니까 말 시키지 마시고요.
네. 헤! 말을 시켜야겠군. 자, 지금,
아! 아, 10초, 9초, 이게 10초만 해도
9초 2였군요. 9초 2면은 뭐 거의 뭐 우사인 볼트 100m 달리기군요.
깰 때만 그 미션은 깼다고 인정이 되는.
예. 자, 이거 근데 방법은 어떻게 되나요? 저 뭔가 점이 움직이는데 저 점 어떻게 움직이는 거죠?
이게 그러니까, 잠깐만요.
<laughs> 급격히 말수가 줄어드셨군요.
예, 설명을, 아!
<laughs>
이게 이쪽을 누르면 반시계 방향, 이쪽을 누르면 저 삼각형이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야 돼요.
아, 그럼 직관적으로 왼쪽을 누르면 공이 왼쪽으로 돌아가고 오른쪽 화면을 누르면 오른쪽으로 돌아가네요.
예. 예, 근데 그게 직관적이지가 않아요, 이게.
네.
왜냐면 한 바퀴 돌아가도 똑같이 되기 때문에.
그쵸. 그런가요?
별로 <laughs> 직관적이지가 못하더라.
아니, 맞죠, 맞죠, 맞죠.
예.
직관적이죠.
아, 그런가?
직관적이죠.
직관적인 걸로.
예.
직관적이군요!
좋아!
겁나 잘함!
지금 이 게임의 최고 신기록은 몇 초인가요?
오! 오! 안 돼! 아, 몇 초죠?
<laughs>
잠깐 한 판 더 하고 확인해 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네. 어떤 엄청난 사람이 세웠길래 궁금합니다.
그렇죠. 누구죠?
짜장면 먹다가.
그렇죠.
네. 아.
뽀록이죠, 뽀록. 짜장면 먹다.
혹시 슈퍼 헥사곤의 개발사가 어딘지 아시나요?
개발사 1인 개발자인가?
그쵸. 어떻게 알았지?
그렇죠.
알고 있었나?
난 모든 걸 다 알고 있으니까. 난 모든 걸 다 알고 있디.
챗. 엄청나군. 예, 슈퍼 헥사곤을 만드신 분은 이제 테리 카바나흐라고.
오!
예.
이름 적은데요?
어느 나라 사람인지 한번 제가 나중에 좀.
아! 아, 26초.
예. 아, 베스트 35초네요.
베스트 35초. 참, 이게 인터넷에 검색해보면 막 다들 2분 막 이렇게 되던데.
야, 근데 우리는 뭐 35초면 뭐.
우린 민간인이니까 이 정도도 엄청난 거죠.
그쵸. 그쵸. 우리는 사자와 펭귄이니까요.
그렇지. 동물들이 누르고 있당?
네. 하던 얘기로 넘어가서, 네, 테리 카나바흐라는 분이, 카나바흐라는 분이 네.
그렇죠. 카나바. 아, 러시안 스타일인데? 아, 이게 말 시켜서 그렇습니다.
아, 정말 못하네, 이거. 하나 마을한 분인데, 이제 이분이, 네. 아, 이 자기 이름을 걸고 게임을 낼 만큼 엄청난 이제, 뭐랄까,
덕후? 오덕후?
겜부심이라고도 하죠.
겜부덕?
그렇죠. 겜덕.
덕심.
그렇죠. 아, 이게 정말, 또 이거 뭐, 네, 이게 요즘에 좀, 아, 진짜 못하네.
아! 이게 자꾸 말을 시켜서 그래요. 원래 집에서 자기 전에 말없이 해야 돼, 이거.
누워서 하면 잘 되나요, 혹시?
당연하죠. 편한 자세로 해요.
아, 그렇군요.
원래 게임은 편한 자세로 해야 잘 되니까.
그렇군. 하지만 왜 최고 기록은 나죠?
왜냐면 짜장면 먹을 때가 가장 편했으니까.
그렇죠. 아, 죽어라!
안 죽지.
어.
절대 안 죽지.
아, 이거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야 되는 겁니다.
이거 너무 어려워. 그러니까 이게 자기가 해본 패턴이면 되는데, 이게 패턴을 외워야 오래 가요. 그러니까 많이 한 사람이 무조건 잘해요.
요 패턴이 자주 나오더라고요. 이 한 군데 열어놓고 반 바퀴 도는 거.
그러니까 이거, 그렇죠. 정확히 알고 있네.
180도만 딱 도는. 아, 이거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라고요.
아, 이거를 못하겠어. <laughs> 왔다 갔다 별로 안 해봐가지고.
아, 답답해 죽겠네, 아주.
이게 BGM이 아주 좋지 않습니까? 이게 레트로풍, 일렉트로니카.
예, 근데 이게 아주 좋은데요?
노래 좀 아시나요?
그렇죠. 일렉트로니카 하면 이제 또
뭐야, 뭐야.
프리 템포?
그렇죠?
그렇죠.
네, 잘 모르죠. <laughs> 프리 템포가 뭐지?
왔다 갔다 왔다. 아, 자꾸 여기서 죽네.
왜 자꾸 다른 패턴, 됐다.
아우, 아, 답답해.
패턴 넘어갔다.
아, 내가 저기서 했으면 내가 한 75초 정도 하는 건데.
그거는 왜냐면 자네가 익숙한 패턴이기 때문이지.
아, 아니죠. 전 저거에서 죽었지만 한 번에 죽었죠, 저도.
안 그러나 자네? 좋아, 이제 엄청 게임.
전 죽고서 바로 이해를 했죠. 아, 왔다 갔다구나.
나는 도는 거 잘하는데? 아, 나 이거 왜 자꾸 왔다 갔다 나오지?
<laughs> 왔다 갔다를 하시라고요.
아, 이게 너무 어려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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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된다고요.
아유, 이게 비트를 타야 돼요.
아,
자, 보겠습니다. 비트를 타면서 지금 타고 있어요. 카메라 찍고 있나? 타고 있나? 타고 있나?
타고 있죠.
근데 이미 끝났다는.
좋아.
<laughs> 좋아! 비트를 타면서!
네. <laughs> 약간 비리비비비비 영구인가요?
띠리리리링. 띠리리리링. 띵. 띵. 이게,
영구로 유명한 심형래 감독은 그쵸?
심형래 감독은 지금 어디 가 계시죠?
영구 컴퍼니인가요? 네.
심형래 아저씨 그립습니다.
좋아, 도는 거. 아!
이게 좀 타이밍 늦었어.
야, 난이도가 이게
기본이 30초인데.
한번 harder를 한번 해보고 싶은, 아니 hardest를 한번 해보고 싶은, 그럴까요?
Hardest 한번 해볼까요? 근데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어차피 그런 게 있습니다. 기왕 죽는 거.
응. 근데 이거 매뉴얼 어떻게 하지? 아, 그렇죠. Stage select. 자, 헥사고어.
좋아. 아, hardest, hardest. 노래가 바뀌었네요?
와, 노래가 총 3곡이 있답니다. 야, 이거 처음부터 이거 나와.
갔다, 갔다, 왔다, 갔다. 아, 그렇지!
좋아. 잘하지, 역시.
그거야!
실력이 있지?
오히려 선수들은 더 이렇게 어려운 거에 잘한단 말이죠.
맞아. 난 선수란 말이죠.
도는 거야.
아, 이게 끊겨가지고 지금.
아! 왜 끊기죠?
왜냐면 아이폰이 좀 오래됐기 때문이죠.
아, 맞다.
2년 동안 썼기 때문에.
아이폰 이제 앱스토어에 있는 게임이기도 하지만 이게 이제 어디죠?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도 안드로이드에도 이제 나왔습니다.
안드로이드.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최초로 이제 아이폰으로 이제 게임 플레이를 하는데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아니, 이게 더 쉬운 것 같네.
아, 그렇지, 그겁니다.
아, 얘 끊겨가.
아, 이게 끊기는 건
21초. 그럼 처음 하는데 25, 별로 안 어려운데, 이건?
하지만 왜 new record로 왜 성립이 안 되죠? 된 건가요?
아까, 더 됐습니다. New record.
<laughs> 아, 그러네요.
뭐, 아까 전 거보다 쉬운 것 같은데? 노래도 괜찮고.
그런가요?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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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하지만 오!
와, 야, 이거 어떡하니?
이거다!
아!
아, 한 칸, 한 칸, 한 칸, 한 칸.
한 칸, 이거 패턴이 어려운데?
야, 좋은데?
오늘은 여기까지인가 봐요.
안 돼.
아, 이거, 야.
아, 정말 못하네. 아, 제가 한번 해볼까요, 제가?
해보실래요? 네. 얼마나 잘하나 봅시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자리 체인지.
자, 아까 제가 원했던 말씀을 해주셔야 됩니다.
아, 그렇군요. 원했던 말이 뭐죠?
그 카나바흐가 뭔 이렇게 했다는
카나바흐?
카나바흐.
카나바흐? 자, 시작해보시죠.
네, 손을 딱 몸을 풀기 위해서 한번, 네, 하드 처음에 했던 걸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익숙한 걸로 해야 됩니다.
좋아! 뭐지 저건? CNN은 뭐지?
CNN은 뭐지?
CNN은 뉴스죠?
CNN! 패럴림픽 스타 오스카 피스토리우스. <gasps> 그 사건을 얘기하는 건가?
아! 설마.
저는 가방끈이 길기 때문에 CNN까지 확인을 하는.
아! 좋아.
근데 죽었네. 12초 나왔네.
CNN 때문에, CNN 때문에.
그래놓고 잘한다고 얘기하는 거는 뭐죠?
의족 스프린터 피스토리우스 씨 때문에.
그렇군요.
아! 아!
그는 여자친구를 고의로 죽인 걸까요? 아니면은 모르고 죽인 걸까요?
아! 여자친구가 모델이었다는데?
그렇죠.
아, 이게 말을 시키면 이제, 아, 좋네요, 아주.
행복한 삶을 못하게 하려고.
하지만 전 잘하죠.
슈퍼 헥사곤이 그 만든 사람이 VVVVVV라는 게임을 PC용으로 만들었는데, 그게요.
왜 이렇게 V가 많죠?
이게 인디 도트 게임 스타일인데, 게임도 유명하지만 그 BGM이 더 유명하답니다.
네.
이런 약간 이런 레트로 일렉트로니카인지는 몰라도 들어보지 않았습니다.
아, 이거 재미없어 못하겠네.
음반이 따로 나왔다는.
좋다. 난 hardest로 하겠다.
아, 이름이 테리 카바나. 테리 카바나.
오, 뭐야, 이거!
우와! 대박이다!
이거 빠르네요? 좋아.
몇 초지? 3초.
3초, 3초 5분.
3초지만 new record.
아, 이거 정말 어렵네?
나. 해야 된다. 이게 안 하던 패턴이기 때문에, 이 패턴이 비틀 둥, 땅!
비트를 타고.
들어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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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요.
좀 땅! 어디 들어가죠? 가만히 있어도 되는데.
들어가, 들어가요.
방해하지 마!
들어가. 들어가. 나와. 나와. 박자를 올려.
아!
아, 역시 16초.
네.
당신의 average는 18초이기 때문에 저는 20초가 좀 넘습니다.
네. 자, 이게 게임이
게임 재밌네.
정말 재밌습니다. 이게 오래 가진 못하지만 정말 재밌군요.
근데 이게 조금씩 하면 할수록 오래가는 이 실력이 느는 재미가 있기 때문에
근데 왜 저는 32초에서 다시 16초로.
1분도 안 되는 게임 시간.
그쵸. 아, 이게 사람은 태화되는, 네.
35초에서 16초. 굉장한 실력. 그렇죠. 태화되고 있죠, 이미.
그쵸.
그렇죠. 아주 재밌는 우리의 게임 슈퍼 헥사곤.
네.
여러분 모두 다운받아 보세요!
네, 2,000원입니다. 단돈 2,000원.
2,000원! 2,000원!
<laughs> 우리 뭐 판촉인가요?
우리 여기 테리 바하나랑 별 카바나랑 상관없는 카나바브, 카나바,
네. 카나바, 카나바, 카나바. 그쵸.
GH는 묵음인가? 어쨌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상관없는 사람입니다.
네, 그쵸.
어쨌든 재밌는 게임이란 거.
네, 게임 플레이 여기 정도까지 하겠습니다.
그렇죠.
지금까지 MC 와시였습니다.
MC 가바켄! 그렇지.